미국에서는 좀 강하게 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 주식시장의 박스피의 가치의 가능성이. 안녕하세요. 저는 NH투자증권 리서치본부에서 AI 빅데이터 전략 연구하고 있는 김규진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주제는 AI를 사용해서 국내 주식 전략에 적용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모델을 통해서 이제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는 종목들은 공모에 참여하는 것이 좋다. 공모에 참여하는 것뿐만 아니라 공모주가 상장한 이후에 포스트 전략도 중요하게 작용을 하거든요. 상장 이후 IPO 종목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투자하는 것도 좋다까지 제시하는 보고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상장 당일에 파는 게 가장 수익률이 좋게 나오긴 했는데요. 이 보고서상에 총 4가지의 케이스가 구분이 됩니다. 두 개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시초가가 높게 상승하는 경우고요. 나머지 두 개는 시초가가 상승하지 않는 경우인데요. 이제 시초가가 상승하지 않는 경우도 잘 선별해서 투자를 하면 좋은 수익을 거둘 수가 있거든요. 그 구분하는 방법까지 담고 있습니다.
음,
AI라는 게 사실은 이제 어떻게 보면 데이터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람들의 심리가 중요하게 작용하는 그런 부분에서는 AI가 작용을 하기 어려울 것으로 생각은 합니다.
네. 어,
반대로 일반 사람들의 심리가 들어가지 않는 뭐 자연현상과 같은 분야에서는 AI가 굉장히 잘 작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심리를 어떻게 저희가 잘 분석을 해서 AI가 예측을 할 수 있게 할까에 대한 부분은 사실 그게 제일 이제 저희가 연구해야 될 분야 중에 하나라고 판단할 수 있죠. 아무래도 현재 국내 주식시장이 미국과 연동이 돼 있는 한편 또 변동성도 좀 크게 가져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네.
사실은 이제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부정적인 부분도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우선은 뭐 당장은 금리 이슈가, 그러니까 물가 이슈가 좀 크게 작용하고 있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좀 강하게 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 아무래도 그 금리를 높게 인상한다는 것 자체가 아무래도 좀 당장의 경기를 조금은 부담을 주는 요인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주식시장의 박스피의 가치의 가능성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반대로 이제 향후에 이제 뭐 중국에 있는 봉쇄 이슈라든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이나 그런 국내도 reopening이 현재 진행되고 있으니까 그 세 가지 이슈가 잘 풀린다면 박스피에서 벗어날 동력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 세 가지 이슈를 집중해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뭐 초과 성과를 달성하다 이 정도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